어서오세요. 반갑습니다. 자, 오늘은 이 탄입니다. 이 탄. 이틀 전에 이천육백 다이아로 구천 다이아 만들기 프로젝트를 했었는데 오늘은 그 이 탄입니다. 팔천 다이아로 만 오천 다이아 만들기. 과연 어, 결과는 어떻게 될지 한번 다같이 지켜보도록 하시죠. 굵고 짧게 갑니다. 예.
짧고 굵게입니다.
짧고 굵게 갑니다. <laughs> 오늘은 뭘 질러서 만 오천 다이아를 만들 것이냐. 일단은 떴을 때 잘 팔릴 만한 거, 잘 팔릴 만한 거 중에서도 컬렉션으로 추가할 수 있을 만한 거, 그런 것들 위주로 한번 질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무기는 이 정도로 하고 방어구로 한번 가볼까요?
아, 이게 뭐야.
머리 좀 어떻게 해봐. 이게 뭐야? <laughs> 어쩔 수 없어요.
머리에 문제가 아니다.
머리의 문제가 아니다.
얼굴에 문제.
새끼가. 찡긋. 자, 오늘의 목록입니다. 육 뇌신검 두 자루, 세 자루, 그리고 육 데스블레이드, 수정단검 세 자루, 살천활 한 자루, 강철 각반 다섯 개, 수정장갑 다섯 개, 보호망토 다섯 개, 엘름의 축복 여덟 개, 그리고 은색의 망토 두 개까지 해서 자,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러쉬의 기본은 뭐다? 강화하기 전 단계까지 발라놓는 거다. 아, 씨발, 잘못 눌렀잖아!
집에 가래요. 어?
하지만 뭐다?
이런 건 잘 됐.
자, 없었던 일로 하고요. 집중해서 하겠습니다. 자, 쎄하면 하지 말라고. 벌써 음, 오늘 초밥을 못 팔아서, 예, 초밥값을 버려야 됩니다.
어쩔 수 없어요. 초밥을 못 팔았기 때문에 초밥값을 벌고 가야 됩니다.
이 옆에 있는 친구 인건비가 하루에 삼만 원이기 때문에 열한 시간에 삼만 원씩 줘요.
<laughs> 열한 시간 아니잖아요. 솔직히 야근까지 해서 열세 시간 이상 하는 것 같아요.
자, 열세 시간에 삼만 원씩 주는 인건비 되게, 되게 저렴한 필리핀 사람도 얘보단 많이 받을 거야.
<laughs> 조만간 노동청에 신고할 겁니다.
자, 예, 어차피, 어차피 이미 주사위는 굴러졌습니다. 일단 평온해서 뭔가 마음이 평온해질 것 같은 느낌이 들지 않습니까?
뭘 마음이 평온해져. 삼만 원 받고 이러고 앉아있는데 허리래잖아. 얼마나 충격받았으면은.
자, 좋습니다. 팔천 다이아 갖다가 이거를 팔아가지고 오늘 초밥값 대신에 네 인건비를 줄까 엄청나게 고민하다 지금 세 시간 만에 러쉬하는 거니까. 좋습니다.
아, 뭐 하는 거야. 내 인건비로 러쉬하지 말라고. 좀.
자, 네 인건비가 여기 달렸어. 이게 만약에 만 오천 다이아가 뜨잖아? 오늘 육만 원 준다.
안 뜨면 열정페이?
안 뜨면은, 자, 이제 집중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가볍게 칠 엘름부터.
걱정이 돼서 그래요. 걱정이 돼서.
자, 하나 여지 없죠?
아, 느낌이, 느낌이 좋다.
봤니? 이게 러쉬다. 느낌이 좋지?
걱정 안 하겠습니다.
저래, 걱정하지 말라고. 자, 두 번째 거 바로 찡긋.
빵긋 빵긋 빵긋. 이게 뭐지 이게?
십 대잖아, 칠 강은.
이렇게 잘 뜨진 않는데 요 정도 아이템이. 하지만 잘 뜨면 좋죠. 어쨌든 좋습니다. 엊그저께는 방어구가 열다섯 개인가 열일곱 개인가가 순식간에 날아가가지고 결국에는 무기가 성공했는데, 이렇게 되면 무기가 다 날아간다는 거거든.
무기가 날아가면 내 인건비도 날아간다는 거 아니야.
음. 동생 잘생겼다는데?
아, 자주 듣습니다. 감사합니다, 누나.
음. 찡긋 찡긋 찡긋. 이건 하나하나가 비싸. 하나하나가 네 인건비야.
아, 그럼 내가 하게, 내가 하게 해줘, 안 억울하게.
자, 치엘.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
아, 하지마!
자, 네 인건비 하나 날라갔고요. 빵긋 찡긋 빵긋 빵긋 찡긋 찡긋 빵긋 찡긋 찡긋.
내 월급!